왜들 그래?
아니야, 아무것도 아무것도.
내 귀에 뭐라도 붙었어?
어?
알면서 왜 안 쓰지? 야! 내 돈 없어졌어!
정말?
어.
야, 얼마나 없어졌는데?
아까 나 체육 시간에 나갈 때 이 책상 속에다 10,000원 넣어놓고 갔거든? 근데 없어졌어. 그래? 어. 오늘 주번이 누구였더라? 누군데?
맞다, 재덕이다.
재덕이?
맞아. 재덕이 오늘 좀 이상했어. 뭔가 눈치를 보는 거 같고 수상했어 좀.
그럼 재덕이가 내 돈을? 아니야. 재덕이는 그런 애가 아니야. 난 재덕이를 믿어. 믿긴 임마. 믿는 도깨 발등 찍힌다 아이가.
솔직히 말이야.
야, 재덕이.
왜? 내 아니다. 내 아니다. 진짜 내 아니다.
너 왜 이렇게 떨어?
뭘 떨어?
왜 이렇게 떨어?
내가 뭘 떨어?
왜 이렇게 떨어?
내가 뭘 떨어? 어? 내 아니니까 내가 의심하지 마라. 진짜 내 아니다.
야, 여기 시끄러. 자, 앉아.
차렷. 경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즘 말이야, 이 교내에서 도난 사건이 많이 일어난대. 어? 어제도 옆반에서 칠판이 없어졌대.
선생님, 누가 칠판 훔쳐가요? 범인 누구예요?
내 말이 그 말이에요. 뭐 칠판이 없어지면 수업 안 할 줄 알았나 보지. 야, 김재덕!
예!
너도 말이야, 칠판 훔쳐갈 생각하지 마. 어? 야, 너 오늘 속이 안 좋아? 왜 그래?
아, 선생님 아닙니다.
왜 그러니?
선생님 아닙니다.
선생님! 저 돈 잃어버렸어요.
왜? 그래?
네.
돈을 잃어버려?
예.
되게 아깝겠다, 어? 근데?
아, 이 교실에서 없어졌어요.
아, 교실에서?
네.
이 녀석들이! 야, 모두 눈 감아! 솔직하게 말하면 용서해주겠어.
봤나봐라, 씨.
응? 돈을 잃어버린 사람, 손 들어봐. 손 내려. 자, 눈 떠. 아, 은지원이 돈을 잃어버렸다. 됐지?
아, 선생님, 돈 가져간 사람을 찾아주셔야죠.
자. 아, 내가 어제 숙직을 했더니 머리가 띵하다, 야. 그래. 야, 다시 눈 감아. 솔직하게 얘기해. 누가 돈을 가져갔는지 의심되는 사람 가르쳐봐. 알았어. 자, 손 내려. 눈 떠. 김재덕, 너지?
예?
멈췄지?
선생님, 진짜 아닙니다. 진짜 절대 안 가져갔습니다, 선생님.
아니야, 너 오늘 좀 이상했어.
선생님! 오늘 주번이 재덕이고요. 체육 시간에 제일 늦게 나왔어요.
맞아요.
김재덕! 이리 나와.
선생님 진짜 아닙니다. 믿어주세요.
너.
선생님, 진짜 아까 전에 솔직히 제 도시락 있잖아요. 처음에 그 쪼명치 먹은 것밖에 없는데 진짜 애들 열심하고 억울합니다, 선생님.
야, 시끄러, 시끄러. 야, 도시락 훔쳐먹은 애가 그깟 돈 10,000원 못 훔치겠어? 어?
그러지.
너 맞아야 돼. 대? 네.
선생님, 수업 중에 죄송합니다.
아, 예.
충성. 이번에 은지원이라는 학생 있죠?
예, 있죠.
아, 저 수도가에서요.
예.
이 돈 10,000원을 주셨어요. 근데 이 돈에요, 은지원장 이렇게 써 있더군요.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은지원장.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네, 아유.
수고하십시오.
네,
아저씨 감사합니다. 충성. 충성.
야, 은지원 짱이 뭐니, 돈에? 어? 야, 재덕아.
예.
미안하다. 자, 네가 날 때려라.
아, 선생님 아닙니다.
아, 내가 때릴게. 아! 아, 이 정도면 됐지?
선생님 안 되겠습니다.
된 거 같아. 들어가. 녀석들 말이야. 어? 착한 재덕이를 의심하고. 야, 그리고 너. 야, 돈 10,000원에다가 은지원 짱이 뭐니? 어? 네 돈이야? 내가 네 등허리에다 낙서할까? 너 1년에 돈을 찍어내는데 너 얼마나 드는지 알아? 너 알아? 은지원?
모릅니다.
알아와, 내일까지. 네. 얼마나 많이 드는데 말이야. 야, 그리고 너네들 말이야. 어? 착한 재덕이를 의심하고 말이야. 어? 빨리 미안하다고 사과해.
재덕아. 미안하다. 미안해, 너 그런지도 모르고. 미안해.
아니야. 선생님 괜찮습니다.
그래?
근데 선생님 사실은 예, 아까 체육 시간에 예, 제지 도시락뿐만 아니라 예, 애들 도시락 다 훔쳐먹었어요.
됐어, 됐어. 됐어. 아, 자, 자. 오늘 종례를 이 정도로 하고, 내일 말이야, 체변 검사가 있다. 잊지 말고 체변 봉투 갖고 와. 야, 장수원.
네?
너 또 작년처럼 남의 거 갖고 와서 오관왕 되지 마. 어?
선생님!
어.
오관왕이 뭐예요?
오관왕. 네. 회충, 요충, 십이지장충, 편충. 이름 모를 벌레. 알았어?
네.
자, 이상.
가련, 경례.
반갑습니다. 네, 언제나 학생 여러분들의 궁금한 점을 앙케이트로 알아보는 젝키의 학원별곡.
오늘 여러분이 보신 것처럼 친구를 의심하는 일은 없어야겠죠.
그렇습니다. 자, 오늘 알아볼 앙케이트 주제는 뭐죠?
예, 가장 먼저 고쳐야 할 우리 청소년 문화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번 주에도 760명의 학생들이 참여를 해주셨는데요.
네, 1위부터 5위까지 함께 보시죠.
야, 너 어제 봤냐? 와, 진짜.
너 그래?
장난 아니었어, 진짜.
걔가 그렇게 말이야?
그럼.
정말
뜬이 내준 숙제 너무 아니야?
희한하네.
못 잤다? 뭐라고?
야, 다시, 다시, 다시.
야, 너는 왜 이렇게 시끄러? 어? 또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 반장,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
아, 무슨 얘기냐면요. 어제 봤는데 참 했다는 얘기랑요. 어제 선생님이 내 너무 얘기하던 중이었습니다.
아니, 그렇게 삑 띵똥띵똥 해?
그렇다니까요.
대단한데? 야, 근데 말이야, 난 너희들 말 도저히 못 알아듣겠어. 어? 너네들 앞으로 말이야, 은어나 비속어 이런 거 사용하면 너네 진짜
어? 장성 공부하네? 와, 1등 하겠다, 그치?
당연하지. 공부 빼면 숙제 아니겠니?
야, 오늘 재덕이 생일이라며?
어? 어, 재덕이 생일!
아니다! 내 생일 아니다, 진짜 아니다!
에이, 맞는 것 같은데. 축하합니다.
사장 오실 때 다 됐는데. 빨리 아니야, 아니야.
야야야, 오늘 재덕이가 생일이라잖냐.
뭐?
오늘 재덕이 생일이래.
오, 그래?
어.
내 생일에서 벌써 끝났다, 이제. 안 할 거다.
그래? <laughs> 재덕아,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어, 성훈아, 그거 뭐냐? 나도 좀 보자.
이거? 일제 만년필 아니겠냐?
우와. 그럼 이 가방도?
가방? 그것도 당연히 일제지.
이야, 멋있다.
Made in 일본.
우와.
써있는 정말?
야, 니네 요즘 그 노래 알아? 뭐? 일본 최고 인기 그룹의 노래 포미노생 포미노사라고. 그거 모르지? 봐봐. 사나이 가는 길이 노막지나 없어도 자존심만 지키며.
우와, 역시 노래 일본 노래가 최고다.
그지? 얘들아, 저기.
반갑습니다.
야, 그 일제지.
그럼 일본 옷 일제지 대만지겠습니까? 아, 만지지 마라, 때 탄다.
한번 만져보자.
진짜 멋있다.
아니, 이 녀석들이 말이야. 지금 때가 어느 때인데. 한 대 맞아, 일단. 야, 우리 민족이 정기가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몰라? 어? 이런 쓸데없는 짓이나 하고 말이야. 너네들의 정신 상태 나 오늘 단단히 교육시켰어. 모두 운동장으로 집합! 야, 오늘은 토요일이니까 일찍 집에 가서 예습 복습 철저히 하도록. 알았지?
네.
야, 너네들 또 방송국에 나가서 소리 지르려고 그러지? 어?
세게!
아니요.
아닙니다. 저희가 오늘부터 예, 스터디 그룹을 조직해서 공부하려고 지금 얘기하는 중입니다.
스터디 그룹 좋지.
예.
누가 조직했어?
저요?
야, 네가 조직하면 좀 불안하다. 어?
선생님, 제덕이도요, 새 인생을 살겠대요.
어, 그래?
네.
아무튼 좋은 현상이야.
예.
아무튼 너네들 연예인들 졸졸 따라다니지 말고 고3이니까 공부 열심히 해. 알았지?
예. 네.
사나이 가는 길에 기죽지 마라. 없어도 자존심만 지키면 눈물 따윈 내게 없을 거야. 잘난 그녀 나를 떠난단 말에 하늘이 무너질 것 같아. 남자답게 그녀.
아, 힘들다. 여보게, 여기서 좀 쉬었다 감세.
아니, 여보게. 아니, 여보게.
가자.
이러다 산적 때라도 만나면 어쩔 텐가? 어서 가게. 일어나게.
<laughs> 이 친구 겁도 많긴. 그러지 말고 우리 여기서 좀 쉬었다 감세. 요즘 힙합 춤이 잘 안 돼. 아창세.
여보게, 힙합 춤은 그렇게 추는 게 아니네. 노래 한번 불러줌세.
아창세.
어쭈, 놀고들 있네.
감히 신성한 내 영토에서 춤을 추고 놀아? 잠깐! 가난한 평민의 등을 치는 못된 산적놈들! 일찜의 따끔한 맛을 봐라! 오, 일찜에 어디 한번 붙어보자.
이놈들! 앞으로 무슨 일이 생기면 나 일찌매를 찾아주시오.
이야! 역시 일찌매가 최고야!
야, 이게 무슨 학생들이 버려야 할 나쁜 문화 1위야. 이건 일찌매 아니야, 일찌매.
일찌매 맞잖아요.
야, 봐. 학생들이 버려야 할 나쁜 문화 1위. 일찌매가 아니고 이지매 아니야, 이지매. 잘 봐. 왜?
네, 여러분 어떠셨어요?
그 외에도 버려야 할 청소년 문화들로는 예의 없는 통신문화, 이기주의 등이 있었고요.
네, 그 밖에도 공주병이나 왕자병도 있었습니다.
네, 앙케이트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재밌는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